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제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되고요. 조회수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관련해서 재료, 차트, 수급 이 세 가지 완벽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12월 27일 금요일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53,700원에 거래가 마감이 됐고요. 자, 지금 박스권에서 지금 횡보가 거의 두 달 가까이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 자, 제가 여기 박스권에서 좀 당분간은 횡보를 할 거라고 미리부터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거 윗꼬리가 좀 더 조정을 주고 횡보를 할 수밖에 없는 꼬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꼬리 가격이 61,200원이었습니다. 자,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 윗꼬리를 강하게 뚫어줘야 7만원을 안착하고 다시 한번 8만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전고점 88,800원까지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일단 세력들이 파생상품에서 선물 옵션 파생상품으로 수익을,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해서 코스피 지수와 삼성전자 주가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시켰고, 앞으로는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시키면서 주가가 되돌림 반등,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지금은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고, 앞으로 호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호재가 많이 나와서 주가가 큰 상승을 하게 되면, 급등을 하게 되면 그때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지금 뭐 손절을 한다던가 이렇게 매도를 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010-9065-8706번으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고요. 얼마 원의 매수, 얼마 원의 매도, 자, 언제 매수해야 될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하루에도 10번씩 제가 문자로 실시간 대응해 드릴 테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 대응 전략 자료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재료, 차트, 수급, 호재 일정, 자, 이런 부분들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제가 대응 전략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삼성전자 관련된 기사들을 보시면, 자, 엔비디아 젠슨황이 삼성전자 HBM 승인 위해서 최대한 빨리 작업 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그리고 HBM4 빨리 만들어 달라, 테슬라도 삼성, SK에 줄을 섰습니다. 자, 선점 경쟁 불붙은 HBM4 시장.
슈퍼컴 도조 성능 강화 위해 국내 메모리 업체의 러브콜, 엔비디아, 구글 등 잇단 주문에 공급 대란 우려, 물량 미리 찜, 공정 방식 확 바뀐 HBM4, 삼성전자 역전 발판 위에서 올인. 자, SK하이닉스 시장 수성 맞불. 자, 내용을 짧게 한번 잠깐 볼게요. 자, 내년 하반기 세상에 나오는 HBM4에 대한 빅테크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구글, 메타, MS 등 빅테크에 이어서 테슬라도 고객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삼성전자가 HBM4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어요. 지금 HBM3E 뭐 8단, 12단 이거는 사실 엔비디아 통과 소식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큰 돈이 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앞으로는 차세대 반도체인 HBM4가 큰 돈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구글, 메타, MS, 그리고 테슬라. 자, 이렇게 얘네들 지금 몸값이 얼마입니까? 5천조, 구글 4천조, 메타 3천조, MS 4천조, 테슬라 2천조. 자, 그리고 브로드컴까지 나왔죠? 최근에 브로드컴 1.5천조. 자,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지금 한 300조에서 350조 정도 한다고 가정하면 얘네들 몸값이 장난이 아닙니다. 4천조, 2천조, 1500조, 3천조, 4천조, 5천조 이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게 공급을 하게 되면은 삼성전자 시가총액 앞으로 1000조 원 이상 만들어질 거예요. 자, 2년에서 3년 이후에는요, 삼성전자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할 거고 25만 전자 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시가총액도 1천조 이상, 1000조 이상 삼성전자도 가야 됩니다. 지금 매출은요, 브로드컴 1500조짜리 브로드컴보다 삼성전자 매출이 훨씬 크거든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저평가다라고 보시면 돼요. 삼성전자 현재 시가총액과 이런 주식 가치는 초저평가. 자, 구글, 애플, MS, 브로드컴, 삼성, HBM 선택지 많아진다. 자, 90% 점유율, 엔비디아 경계론, 빅테크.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지금 탈 엔비디아 분위기거든요. 그러면서 삼성, SK, 뭐 마이크론 등 HBM 3사도 새 국면을 맞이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지금 HBM4예요. HBM4. 자, 지금 구글, 메타 그리고 브로드컴이 설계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빅테크들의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AI 반도체거든요. 반도체. 자, 이거를 지금 현재 가장 잘 만들고 있는 기업이 엔비디아. 지금 블랙웰 이제 내년에 출시가 될 거고, 그리고 루빈이 출시가 될 겁니다. 자, 루빈에 HBM4가 8개 이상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루빈을 원래는 2026년도에 발표를 할 예정이었는데 이거를 2025년 3분기에 이거를 낼 거예요. 루빈을. 그렇기 때문에 HBM4 이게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죠. 엔비디아 측에서. 그래서 지금 젠슨황이 삼성과 SK에게 빨리 만들어 달라, HBM4 빨리 만들어 달라고 하고 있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 애플, MS, 구글, 메타, 자, 이런 기업들, 브로드컴도 지금 HBM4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브로드컴, 삼성과 SK 하이닉스의 HBM4 러브콜. 자, K 반도체 찾는 엔비디아 대항마입니다. 현재 브로드컴이 최근에 주가가 하루에도 뭐 24%씩 오르고 다음날 12% 오르고 장난이 아닙니다. 이틀 동안 거의 40% 가까이 올랐거든요, 주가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더 바빠졌어요. 바쁘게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고점 대비 한 39% 정도 지금 하락을 한 상태예요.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림 반등. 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내렸는데 다시 주가가 이렇게 되돌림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매수로 대응을 하시고, 호재가 나와서 크게 상승했을 때 제가 매도 하라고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010-9065-8706번으로 삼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수익 극대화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자, 주식시장의 꽃 대선 테마주 준비했습니다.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고요. 두 달만 보유하시면 됩니다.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선 테마주를 준비했습니다. 자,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010-9065-8706번으로 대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최근 대선 테마주들 보시면은요. 덕성이라는 종목, 자, 덕성 대표가 윤석열과 같은 서울대 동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5개월 동안 513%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4,425원이었던 주가가 30,550원까지 크게 상승을 했었고요. 자, 애니능률 같은 경우는 애니능률 대표가 파평윤 씨인데요. 윤석열과 종친의 소속이었습니다. 자, 이 사실이 이슈가 되면서 두 달 반 동안 805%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고점 기준으로 하면 10배 이상 상승을 했었네요. 자, 그리고 대상홀딩스 우선주는 한동훈과 이정재가 현대고 동창인데요. 자, 현대고 동창. 자, 그리고 대상홀딩스 부회장 임세령이 이정재와 또 연인관계. 자, 이런 인맥주로 부각이 되면서 4주 동안 722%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7,100원이었던 주가가 65,300원까지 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과거에 이제 와이더 플래닛이었는데요. 자, 이정재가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이정재와 한동훈이 이제 현대고 동창 이 인맥주인데요. 3주 동안 749%. 자, 2,750원이었던 주가는 29,850원까지 크게 상승. 자, 고점 기준으로 하면 10배 이상 상승을 했었죠. 자, DTNC RO 이성규 사외이사가 한동훈 서울대 법대 동문이자 로스쿨 동문인데요. 6주 동안 614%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3,415원이었던 주가는 24,400원까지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이 종목 기억에 남았던 게 제가 이때 추천을 드렸어요. 11월 24일 날. 자, 근데 어떤 여성분께서 한 달 뒤에 뒤늦게 이때 매수를 했거든요. 자, 이날 매수를 했는데 3주 후에 1월 9일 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자, 고점에서 매도를 잘 하셔서 3주 만에 무려 292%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3주 만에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DTNC RO 1월 9일 날 매도를 했고 무려 1억 4,300만 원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292% 수익을 기록하셨는데, 자, 이분께서 여성분이셨고 주식 초보자 분이셨고 주식으로 1억 원 손실을 보셨던 분이었어요. 가정도 있으셨던 분, 가정이 불화까지 생겼었는데, 자, 이분께서 DTNC RO 이 종목으로 무려 1억 4,300만 원 수익을 보셔서 마이너스 1억이 플러스 4천만 원으로 수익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가정불화가 해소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인데, 그러면서 이분께서 사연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저한테 선물도 이렇게 보내주셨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이었고요. 자, 이번에도 대선 테마주, 주식시장의 꽃 대선 테마주 준비했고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두 달만 보유하시면 되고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010-9065-8706번으로 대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추천은 제가 문자로 해드릴 테니까요. 여기 텔레그램 방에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도 준비했어요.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010-9065-8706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자, 주도주 단타 종목 매일매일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5%, 한 달에 100% 이상 수익 내드립니다. 투자는 100만원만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자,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5개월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수익을 내드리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시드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자, 6개월 차부터는 매달 3200만 원씩 수익금 챙겨 가시면 되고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서 매달 매달 3200만 원씩 수익금 챙겨 가시면 되고 이때부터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손실 보시는 일, 물리시는 일 없도록 당부 말씀드리겠고 꾸준하게 수익 보시는 투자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